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두 훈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두 훈련 하면은 이제 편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이제 케이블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저도 이제 예전에는 EZ bar로다가 lying extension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제가 20대 후반에 팔꿈치 부상을 심각하게 입으면서 삼두 운동을 제대로 하질 못했어요. 그러던 도중에 이제 할 수 있었던 운동이 이제 케이블로 한쪽씩 할 때 정석적인 자세가 아니라 약간 기울여서 이렇게 힘을 주니까 그 동작을 할 때는 팔꿈치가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삼두 운동을 한쪽씩 하면서 점점점 좋아지면서 이제 다른 운동까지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그때 입은 팔꿈치 부상 때문에 무겁게 하진 못해요. 그리고 완전 동작도 잘 못하고 무겁게 하면. 그래서 이제 보통 처음에 시작할 때도 케이블로 하고 마무리도 그냥 케이블로 끝내는 것 같아요, 삼두 훈련은. 그래서 제가 하는 루틴대로 한번 삼두 훈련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이제 케이블 프레스 다운이거든요. 스트레이트 바로. 무게가 일단 앞에 있기 때문에 몸을 약간 숙여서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무게가 이제 앞에 있으니까 서서 있으면 이렇게 올라오겠죠. 무게를 이제 버틸 수가 없겠죠. 좀 무게를 무겁게 하게 되면. 그래서 몸을 이렇게 눌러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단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를 앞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상태에서 삼두가 완벽하게 늘어나게 쭉 늘려주셔야 돼요. 삼두근을. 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반복하게 되면 안 늘어나겠죠. 그래서 끝까지 늘어나게 쭉 늘어나게 늘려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완벽하게 늘려주고 완벽하게 수축을 시키고, 이 자세가 바로 정확한 자세고 이거부터 잡으셔야 돼요. 예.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맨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자세를 똑같이 맨날 하거든요. 습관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처음부터 운동을 하실 때 그렇게 자세를 잡도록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 살짝 기울여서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최대한 삼두근을 늘려주시고 다시 꽉 수축시켜 주시고 늘려주시고 수축시켜 주시고 늘려주시고 수축시켜 주시고. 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느낌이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반복하지 마시고 천천히 늘어나는 걸 느껴주고 수축하는 걸 꽉 느껴주고 늘어나는 걸 느껴주고 수축하는 걸 느껴주고 이렇게 몸은 항상 고정시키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그냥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 뭐 요걸로다가 뭐 어디를 어떻게 힘주고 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무게를 앞으로 이렇게 안정적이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상태에서 근육을 최대한 늘려줬다가 수축하는 그 동작만 해주시면 운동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의할 사항은 제가 항상 삼두 훈련하기 전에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절대 무리하지 말라. 이두 같은 경우에는 힘을 주다가 그냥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어디 관절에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삼두 같은 경우에는 계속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관절에 굉장히 무리가 가요. 그리고 미는 운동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뭐 많이 하시는 프레스 종류 운동 있잖아요. 가슴도 그렇고 덤벨도 그렇고 이게 무겁게 또 많이 밀다 보니까 여기에 무리가 많이 가요. 근데 많이 간 상태에서 또 삼두를 계속 무리를 하게 되면 이게 쉽게 다쳐요. 쉽게. 운동 오래 하신 분들 팔꿈치 안 다친 사람이 없어요. 그 이유가 팔꿈치 관절을 많이 쓰기 때문에 무리하게. 그래서 삼두 운동 하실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하시다가 안 되면 그냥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고 쉬었다가 또 될 때까지 반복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안 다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laughs> 경험으로 얻은 거니까 이건 100% 확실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안 되면 내려놓고 쉬세요. 여기까지 프레스 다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